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6절에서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니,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다같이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을 그녀가 가진 신앙 고백이라고 붙여봤습니다. 주님의 사역은 항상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르치는 말씀도 권능이 충만하지만 어떤 병이든지 어떤 고통이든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소문이 지금 갈릴리 지역과 온 땅에 퍼져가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매일같이 완전한 치유를 이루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병자를 데리고 오는지 쉴 새가 없어요. 마가복음 3장 20절에는 주님이 식사할 겨를도 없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바쁘신 몸이에요. 그러니까 능력이 나타나면 병원에서 치유받지 못한 거 성령으로 말미암아 치유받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예배드리고 깨끗하게 치유받고.
계속적인 이런 사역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어디 가서 잠시 쉴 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두로 지방에 가서 어느 한 집에 잠시 육신을 입으신 주님이라서 좀 쉬려고 제자들에게 수소문 끝에 한 집을 마련했는데 결국은 그 집에 들어가자마자 어떻게 알아차렸는지 쉴 시간도 없이 사람들이 모여들고 또 오늘 나타난 한 여자가 달려와서 내 딸이 귀신 들렸나이다. 오늘 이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2절 이하고 같은 병행 9절 사건입니다. 함께 봐야 되는 사건이에요. 흉악히 귀신 들린 딸을 주님 치유해 주시옵소서 소리를 얼마나 지르는지 마태복음 15장 23절에 보면 예수님이 들은 척도 안 하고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그렇게 소리를 치고 치고 좀 쉬려고 그 집에 들어갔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 소리치는 거예요. 그게 보면 한 가나안 여인이 그리고 수로 보니게 여인이라. 그렇게 오늘 말씀과 함께 그 여인의 현 주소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수로는 시리아를 말합니다. 보니게는 페니키아. 시리아에 속한 보니게, 페니키아. 그것은 바로 가나안 지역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의 주소를 밝힌 것은 오늘 마가가 우리 한글에는 번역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런데 따라합시다. 그런데 보라!
그런데 보라,
한 여자가 이렇게 깜짝 놀라운 기록이에요. 다른 지금 주님을 따라다니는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 유대 장로들 모두가 그렇게 부르는 경우를 못 봤거든요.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주 다윗의 자손이여, 주 다윗의 자손이여.
속에 가득한 것이 밖으로 나온다고. 랍비여, 선생님, 선지자님, 이렇게 부르면 안 될까요? 매번 따라다니던 성경 박사들도 주 다윗의 자손이여 부른 사람 봤어요? 한 명도 그렇게 하지 않아. 근데 이 여인의 현 주소는 뭐죠? 수로 보니게 시리아에 속한 페니키아 사람. 15장과 함께 마태복음 그곳의 말씀과 함께 보면 가나안 여인이잖아요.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기 전에 구약의 여호와로 많이 신명하시잖아. 그때 신명기 7장 1절 2절에 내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 땅을 너희에게 차지하게 하거든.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가나안 족속, 기르가스 족속 등등 7족속을 진멸하라. 어떻게 해요? 진멸하라 했잖아. 예수님이 진멸하라 하는 그 주소지에 있는 가나안 여인이 지금 그 뿌리들이 살아남아가지고 뒤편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주 다윗의 자손이여. 그래서 마태복음 15장 23절에는 예수께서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했더라. 창조주께서 작정하고 진멸시키려고 지금 명령 내려놨는데 아직도 이스라엘 군대가, 여호수아 군대가 찾아가서 그냥 진멸시켜야 되는데 도망가다 살아남은 여인이요. 어떤 여인? 도망가다가 살아난 여인이요. 지금 하나님이 작정하고 진멸시켜야 했어요. 예수님이 알까요, 모를까요? 저 소리치는 여인이 어느 족속이고 누굴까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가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앞에 계신 예수님을 향하여 퀴리오스, 히오스, 다윗, 퀴리의 히오스, 다윗, 다윗의 가문으로 오신 창조주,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입니다. 그래도 대답도 하지 않았었는데 제자들도 마태복음 15장 23절에 보면 주님 시끄러워요. 그를 돌려보내소서. 말씀 한마디만 하면 치유받는데 불러서 치유하소서 이것이 아니라 그를 뭐라고? 돌려보내소서. 따라합시다. 그를 보내소서.
그를 보내소서.
돌려보내란 말이에요. 제자들도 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지금 진멸을 시킬 여인이. 그러니 주님도 대답도 안 하고 제자들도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잘 아니 그를 돌려보냈었어요. 그런데도 고백이 뭐죠? 신앙 고백이. 퀴리에 히오스 다윗 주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잘하면요, 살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데 어떤 신앙 고백이냐면 창조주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육을 입고 오신 것을, 그것을 고백할 때에 굉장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베드로 같은 경우도 그렇게 갈릴리 지역에 무식한 자가 사투리만 쓰는데 그를 수제자로 삼아서 예루살렘의 총회장으로 세웠습니다. 3,000명, 5,000명씩 회개하는 주님의 수제자로 능력을 부어서 쓰신 것이에요. 그가 신앙 고백 어떻게 했죠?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을 축약하면 주 다윗의 자손이요. 그 말이 오늘 성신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육신의 다윗의 가문을 쫓아서 오신 인카네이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에 너무 기뻐하십니다. 왜 여기에 기록해놨을까요? 진멸시켜야 됩니다. 하나님 한번 말씀하시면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시면 그대로 가야 되죠. 그 작정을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너무 기뻤어요. 버리려고 진멸하려고 하나님이 작정했지만은 고백이 바리새인들이 하지 않는 고백이, 성경 공부를 날마다 하는 서기관 율법사들, 제사장들도 고백하지 않아요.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불렀죠? 기도 많이 하는 선지자, 밤새워 기도하니 축교와 신유가 충만한 선지자, 이스라엘에서 랍비, 율법을 가르친 선생님, 이렇게 고백하지. 주 다윗의 자손이야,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가. 여기서 우리가 잠시 멈칫하면서 한번 생각을 깊이 해봐야 돼요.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신 앞에 자기 민족과 자기 족속은 완전히 버림받은 걸 알았을 거예요. 구원의 백성이 이르지 못한 걸 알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이 사건이 예수님 온다니까 한순간에 기발한 생각이 나타나서 아이디어가 번쩍해서 뛰어갔습니까? 절대 그래 할 수 없어요.
집안 한켠에 앉아서 하나님, 저분이 나를 구원하신 이스라엘에 말씀하신 보내주신 메시아가 맞습니까? 나 알고 싶어요. 진멸될 족속이지만 나도 구원받고 싶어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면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나를 살려주십시오. 제발 지옥 가지 않게 해주세요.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리새인들이 회당에서 가리키는 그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계명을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다 구원해 주세요. 이런 애절한 기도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 주시잖아요. 아무 응답이 지금까지 없었다는 것이에요. 한 번의 응답도 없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따라다니잖아요. 이 소문이 다 퍼졌잖아요. 모든 종교 지도자들 인정하지 않지만 이 여인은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 다윗의 자손이야. 성경의 핵심인 신앙 고백이잖아요. 그것을 막 하는 거예요. 그래도 모른 척하고 있어서 주님 참 끈질깁니다. 이 여인의 성품이. 그 앞에서 엎드리리라. 이 엎드리면 나는 종입니다. 당신은 주인입니다. 무슨 말씀을 해도 나는 종의 위치에 있습니다. 하는 그냥 무릎 꿇는 거 아니에요? 온몸을 배를 깔고 쫙 엎드리는 자세. 개가 왜? 자기 주인 앞에 두 발 또 뒷발하고 쫙 뻗잖아요. 당신은 나의 주인입니다. 무슨 말씀해도 복종하겠어요. 이 뜻을 보이잖아요. 몸으로. 그것을 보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가가 놀래가지고 지금까지 회당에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왔다. 메시아다. 잠시 후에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보배피를 흘려서 내 백성을 구원할 백성이다. 그렇게 지금까지 전도해도 이스라엘 백성, 모든 장로들, 종교 지도자들 말이 안 믿겨 들어가요. 근데 이 여인은 벌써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납작 엎드린 상태. 하나님이 진멸할 것도 버리기도 하나님의 그 지혜에서 버릴 것도 하나님이 신앙 고백만 잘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말 한마디에 뭐? 청량 빛을 갚는다 했잖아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캐치해보세요. 그 무식한 베드로도 지혜 주니까 얼마나 능력 있게 쓰임받았습니까? 3,000명, 5,000명 회개하는 수제자로 쓰임받았어요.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신데 나를 구원하시려고 육신을 입고 다윗의 가문으로 incarnation 성육신하신 하나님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구원하소서 주님. 축약하면 바로 주 다윗의 자손이에요. 그리고 자세가 완전히 고백과 함께 동일하잖아요. 쫙 엎드리고 있어요. 두 팔, 두 다리 주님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쫙 엎드려. 예수님은 창조주십니다. 퀴리오스 주 납작 엎드려. 주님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줄 수 없다. 이 여인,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습니다. 주님 앞에 낮아져 보십시오. 한없이 낮아져 봅시다. 나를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낮춰보세요. 우리 모든 24시간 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낮아져 보세요. 하나님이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그때부터. 쓸 그릇이 여기 하나 있네. 내가 이 시대에 쓸만한 그릇이 여기 있네. 낮아지면 씁니다. 낮아지지 않으니 모든 이적과 기사와 표적을 지식은 많은 이 시대에 다 하나님이 거둬가신 것입니다. 진실로 낮아지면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기적은 너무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기적은 너무너무 쉽다.
하나님의 너무너무 쉽다.
왜 안 일으키느냐? 하나님은요, 우리 한 인생 죽음 벼르기보다 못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가장 낮아짐을 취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는 안 낮아지는 것입니다. 안 낮아지는 것이 공중권세 잡은 루시퍼의 성품. 주님 닮읍시다. 최대한 낮아지면 그렇게 빨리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한 번 더 물어봤잖아. 행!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돌이켜서 도망갈 건데 이 여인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 기록한 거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문제가 안 풀어지는 거 왜 안 풀어진 줄 알아? 낮아지지 않기 때문에. 진정한 겸손은 성령이 임할 증거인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도 테스트해보고 저렇게도 테스트해보니까 아직 성령 부어질 그릇이 아니 됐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 앞에, 창조주 앞에 바짝 엎드리는 낮아진 마음. 오늘 테스트해봤잖아요. 우리가 이런 취급을 당했으면 과연 어떤 모습을 주님 앞에 보일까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시 마땅치 않다. 개 취급하는 에이씨, 에이씨, 가라. 예. 가면 안 된다. 가보지 않겠어요? 우리 가운데? 근데 뭐라고 했습니까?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주님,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적을 아꼈습니까? 기적을 아꼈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낮추는 자는 문제 해결된다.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낮추는 자는 된다.
왜 지옥 간 자세요? 교만한 자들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 앞에 고개를 바짝 드는 사람들, 이 여인처럼 오늘 표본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죽이라고 작정을 했었다고 납작 엎드려. 그러니 마가가 너무 놀라가지고 그런데 보라, 한 여자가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원어대로 말하면 그런데 보라, 한 여자가. 바리새인 많은 이적 앞에 500의 역사가 나타난다는데 바리새인 한 사람이 나타나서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엎드려 창조주십니다. 봤어요? 한 명도 납작 엎드린 자가 없어요. 우리 개인적인 시간에 주님 앞에 골방에서 기도할 때에 이 모양을 한번 이런 것을 따라하면서 환타지하라고 합니다. 따라할 때에 능력이 나갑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다 엎드리고 있어요. 눈 감고 이 마음을 가지고 쫙 엎드려서 코가 땅에 대고 발바닥에 대고 손발 납작 엎드려서 개가 주인한테 납작 엎드려서 복종하는 자세 보이듯이 뛰면서 개들도 주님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 자세가 나오면 주님, 내가 진멸하고 말했는데 내 말은 끝까지 알파와 오메가인데 끝까지 가는데 너는 안 돼! 이렇게 나오지 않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해버려요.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구든지 가능성이 있다. 내 앞에 나온 자는 내가 버린다고 작정을 했더라도 신앙 고백이 내가 성육신했으면 너를 살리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며 납작 엎드리며 무슨 말씀을 해도 실천하려고 하는 그 자세만 되면 축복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아졌습니다. 어떤 누구보다 낮아졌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예수님의 그 모든 기도와 십자가의 보배 피로서 모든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요, 내 실력, 능력, 힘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분 앞에 낮아지는 것입니다. 위대한 창조주 앞에 내 생물의 그 머리 위에 궁창에 있는 보좌에 그 빛 가운데 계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이 영원하신 그 여호와 예수 앞에 납작 엎드린 것입니다. 내 머리 쓰는 거 다 내려놓을지어다. 내가 교회 가는 거 다 내려놓을지어다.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면 전능자께서 말씀으로 모든 걸 창조하신 하나님, 네 믿음이 뭐라고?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이 낮은 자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교회 부흥이 보일 줄 믿습니다. 예. 사랑도 낮아짐이 있으면 진짜 사랑합니다. 낮아짐이 없으면 다 가식적인 것이죠. 가짜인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은 낮아지기 시작하니까 주님 피조물 우리를 위해서 살찌서 보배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주신 것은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이 지옥 보내리라 작정한 영혼도 주님 앞에서 이 자세를 납작 낮아지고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해도 아멘 아멘 하고 나오는 창조주를 높이고 나는 피조물을 인정하며 나올 때에 우리 모든 걱정, 근심, 상처 모든 것까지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이제 부흥의 징조와 놀라운 역사가 이것을 나의 환타지로 삼아서 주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 본보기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축복하시는 놀라운 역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모든 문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 앞에 낮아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가문에 성육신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또 이와 같은 고백으로 주님 무슨 말씀하셔도 납작 엎드려서 순종하는 자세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놀라운 백성들로 은혜 입혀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